어, 커피 오늘 괜찮았습니까?
어, 네, 전 제 취향이에요.
어, 빵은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빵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너무
너무 맛있어요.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즐겁게 이야기하니까 촬영하는 것 중에 가장 즐겁게 촬영하네요. 매, 매번, 매번 이런 식으로 촬영한다 그러면 일하는 것 같지 않을 텐데. 근데 에너지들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지쳐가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아직까지 아까 마지막에 춤추시는 거 보니까 어, 어, 역시 이렇게 해야 대한민국의 아이돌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약간 이제 재밌게 조금 오엑스
감사합니다.
재밌게.
판 받으셨잖아요.
네.
네, 준비해본 질문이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오엑스 퀴즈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문이 약간 조금 부끄러운 것도 있어서.
어? 뭐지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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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예. 제가 오늘 이후로 활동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 정도예요?
<laughs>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자, 이제 오엑스 질문 들어갈게요. 자, 일 번.
네.
이거 맞춤 못 추나요?
어,
꼴찌 뭐 이런 거 있나요?
글쎄, 상품에 대한 생각 안 해봤는데.
아, 상품.
아, 진실게임.
어,
진실 게임.
아, 그러네요. 이제 보니까.
게임.
자, <laughs> 이거 너무 오랜만에 이런 거 해봐가지고.
뭐지, 뭐지? 아, 궁금해.
네. 마지막에 한 십오 년 전인가 그럴 거예요. <laughs> 오, 그게 이렇게 놀랄 일이에요?
오. 아니야.
네. 자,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엑스 질문. 자, 일. 내가 우리 멤버들 중에서 가장 이쁜 것 같다.
네.
오엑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양심, 양심 없이 이거 뭐.
어.
인생은 자신감이죠.
어, 그럼요, 자신감.
어, 자.
아.
아.
아직, 아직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아,
어.
겸손해요.
아직, 아직, 아직은 이제 서로를 좀 알아가는 단계니까.
귀여워. 네.
자, 그럼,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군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어, 상당히 겸손하신 분이네요.
그럼.
자, 두 번째. 나는 우리 멤버 중에 숙적의 라이벌이 있다.
네. 숙적이요?
숙적의 라이벌이요?
숙적?
너무 오래된 얘기가? 라이벌이다. 라이벌.
라이벌.
어, 나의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숙적이라는 얘기를 요즘에 잘 안 쓰나 보군요.
음, 네, 라이벌.
네.
네, 라이벌.
아, 라이벌. 자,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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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언니들이 있어요.
누구예요?
어머, 이렇게 라이벌인가?
어? 누구예요?
어, 아, 뭐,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약간 이제 해피 바이러스로서 약간 애교, 애교 막 이렇게 하는데 또 요즘 채이가 애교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어, 얘기 좀 해보세요. 어. 아, 에너지 텐션, 예. 어, 장난 아니었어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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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안 쉬어요.
그니까요.
어, 두 분은 진짜 안 쉬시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이 타임에 또 채 애교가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라이벌, 라이벌로 인정하십니까?
라이벌. 아. 네.
아,
애교 한번 보여주시죠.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바로 쉬고, 하나, 둘, 셋, 넷. 귀여워요?
아, 죄송해요. 나, 내가 너무 좋아했나? 아, 너무 <laughs> 오랜만에 이런 장면을 봐서 약간 놀랐습니다.
아.
그럼.
아, 저는 아무래도 리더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대장님.
라이벌도 없다 이러면 너무 해이해질까봐 기강을 잡기 위한 오.
네.
네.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자. 이런 거.
대, 대단하다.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런 멋있는 말을 많이 하시는구나.
우리 리더
명언제조기네.
네, 맞아요.
네.
큐빅스 안에서 명언을 계속 제조하시는 분이시네요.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어.
아, 이런 것도 우리 팬분들이 굉장히 긴장하고 들으셔야 될 얘기인데.
떨린다.
오.
뭐지 뭐지.
나는 현재 좋아하는 이성이 있다.
음.
자, 하나, 둘, 셋. X, X.
어, 모두 X.
아, 없어요?
네, 사람이 없.
네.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 아까 대표님 얘기 들으니까 하루 열두 시간 연습을 하면
아, 그쵸.
그쵸.
사람을 만날 일이 어, 많은 팬분들은, 큐빅스 팬분들은 안심하고 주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의 없죠.
아직까지 뭐 엮일 만한 이런, 예.
네.
그쵸.
저도 젤리 한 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자, 어, 남이 좋아하는 사람 없다니까 내가 신나는 건 왜 그러는 거지? 아, 이거 요즘에 좀 이슈가 되는 문제인데.
뭐죠, 뭐죠?
저런 리액션 어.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많이 이슈가 되잖아요. 나는 과거에 좀 놀아본 적이 있다.
나는 과거에
놀아본
아, 아 이런 거였어?
자, 자, 하나, 둘, 셋.
오,
어, 어, 다 범생이었어요, 그러면?
네.
저는 좀 범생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요.
성적이 아니면 생활이?
생활.
생.
성적 생활
성, 성적이.
어?
<laughs> 아, 막 제가 등교를 일찍을 잘 못했어요.
어.
늦, 아침잠이 많아서.
그럼 잘 나가는 애들이.
빼면은 공부 잘 아니죠.
어. 학교, 학교 늦게 가는 사람들은 과거에 나는 괜- 괜찮다.
아, 나는 열심히 갔는데 항상 일, 이 분 차이로 늦는 사람.
아, 진짜 아쉽다.
없어요? 다 과거에? 학교 생활 다 괜찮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아, 역시 역시 도덕적으로도 아주 깔끔한. 아, 큐빅스입니다. 과거에 대한 전 문제가 전혀 없어요. 이제 일 위만 하면 됩니다.
관리들 안심하십시오. 네.
네, 일 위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질문은 좀 민감한 질문이었으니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네.
네, 농도가 조금 어, 네.
땀이 나네요.
떨려요, 떨려요.
아, 이거 이건 제가 좋아하는 질문이네요.
어, 좋습니다.
자, 나는 추후에 카페 창업을 할 생각이 있다.
음.
하나, 둘, 셋. 자, 고객분이 하나, 둘, 셋.
저 잘못 들었어요?
어, 어, 지금 어, 나가라 그럴 뻔했어요. 자, 열심히 활동하시고 나중에 은퇴하시면 찾아오시는 걸로.
네. 아, 그럼요.
어, 그때까지 제가 일을 할지 모르겠는데 어, 저렴한 가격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님으로 찾아와 주셨으면
아, 이런 얘기 좋네요. 다섯 개. 창업은 프레스나인에서 하는 걸로?
와,
반응이 좀 늦는데? 아까 텐션하고 좀 틀린데요?
지인비씨 되나요?
지인비씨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있어요. 아, 아, 조용히.
있어요? 돈 많이 벌어와야겠다.
조용히 있지. 조용히. 아, 이런 질문은 좀 그런데.
어, 뭐지?
오늘 커피가 솔직히 맛이 없었다.
네. 오늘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런 데다 프레스나에서.
너무 맛있다.
예. 아니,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니 진,
너무 맛있었나 봐요.
한 명, 한 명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실수로.
다시 다인조로 바꾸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오늘 솔직히 음료 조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돈 주고 사 먹었을 때 요즘에 내 돈 내준 내 돈 내산?
네. 내 돈 내산?
아, 거기에 좀 가능하게 들어가. 아, 이거 공부했어요. 그래서 가능하게 아,
인싸 인싸.
이렇게 어울리려 그러면 지금 말은 편하게 하고 있지만 뒤통수 되게 땡겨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메뉴 먹었을 때 좀 일반적으로 카페에서 먹던 메뉴들하고 비교했을 때 어떨지. 근데 만드는 거 되게 편했죠?
네.
그러니까요. 네. 클릭.
클릭. 맞아요. 클릭. 클릭.
네, 손가락만 있으면 프레스나인에서 뭐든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질문은 제가 좋아하는 질문이라서 넘어가고요. 네. 아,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들이 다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아, 제발.
아니요, 아, 이건, 이건 제, 내 입으로는 얘기 못 하겠는데?
어?
남의 입으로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얼굴 가리고 얘기했습니다.
네.
나는 정 실장이 이상형이다. 하나, 하나, 둘, 셋. 솔직히.
아 진짜 솔직히 해야 된다. 진짜 나도 솔직히 해야 된다.
실장님 같은 스타일과 성격이 이상형.
아, 성격은 인정. 진짜 인정.
아, 성격 네.
진짜 인정. 진짜 인정.
성격만 좋은 걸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만둬! 다 그만둬! 다 치워, 이거 다 치워.
네. 오늘 재밌었나요?
네. 네.
아, 오늘 행복해하시는 모습 보고
저는 상당히 신난 편입니다. 아, 맨날 칙칙한 게스트만 오다가 오늘 이렇게 화사하니까 네, 계속 있고 싶네요.
네, 저희 제작진도 참 흐뭇하네요.
네. 개인적으로 되게 팬이시라고. 나 만날 때마다 거의 백 번은 들은 것 같아요.
예. 어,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네. 원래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망가지는 걸 재밌어 할 거예요. 네.
오케이.
그래서 어, 문제를 낼 건데 오엑스 퀴즈를 낼 건데 자, 첫 번째로 어, 큐빅스가 우리 정 실장님한테 퀴즈를 낼게요.
네.
그럼 정 실장님이 만약에
아하.
만약에 아홉 문제 중에 다섯 문제 이상을 못 맞추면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뭔가요?
아, 싫은데? 뭔지 몰라도 상당히 싫은데.
네. 벌칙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신 차장님.
신 차장.
예, 그것만 그것만 주세요. 네, 그것만 주세요. 예, 그것만 주세요.
와, 첫 번째. 뭐지?
예.
이게 뭐지?
오, 음.
네. 뭘까요 이게?
커피랑 면이.
아, 나 이거 예전에 먹어봤어.
뭐, 뭐, 먹었어요?
이런 건 좀 나도 있잖아. 체면이라는 게 있다.
금방 가요.
아우, 제가 소바 진짜 좋아하는데.
어, 잠깐만요.
왜? 아니야.
진짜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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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를 넣어서. 여러분 소바 되게 비슷해요. 맛있겠죠? 쭈피디 한입 할래? Nope. 자, 여기까지 컷하자 이제. 컷? 끝? 끝? 아니야? 아니, 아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밤에 먹으면 다이어트엔 최고인 것 같습니다. 나, 여- 나 오늘 촬영 거부할, 여기, 여기까지만. 나 오늘 촬영 거부할래.
마무리.
네.
커피 국수.
콩국수입니다. 커피 콩국수.
커피 콩국수요? 섞은 거예요?
아니요, 아직 섞기 전이에요.
아. 커피를 부어서.
예, 원래 콩국수는 콩가루를 이제 갈아가지고 얼음과 물에 희석해서 이제 콩국수를 먹죠. 근데 저 그 저희는 이제 그 콩을 이제 커피 콩으로 썼습니다.
제발. 어, 저 장난 저번에 한번 먹고 토했어요. 우리 초창기 때 한번 먹어본 적 있거든. 바로 토합니다.
예, 저기 차장님 검은색 봉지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와, 봐주는 거 없어.
어떻게? 예, 커피 콩국수 가겠습니다.
어, 장난 아니었어요. 어.
자, 문제가 문제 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더치커피가 에스프레소보다 카페인이 낮다. O X.
X.
X?
X.
정답은 X입니다.
아, 뭐, 내 이, 이 정도는 알지. 또 사람을 되게 되게 쉽게 보네. 저 커피 안 마신 지 벌써 십오 년 됐습니다. 이거 들음, 들음 풍월만 해도 이거, 이거보단 낫죠. 예.
네, 다음 질문입니다.
약하게 가는데. 그래서
커피 거품으로 날씨를 구별할 수 있다.
거품으로?
O X?
커피 크레마 얘기하는 건가?
커피 거품으로.
거품으로. 아, 이, 이거는 모르겠는데.
자. 하나, 둘, 셋.
X?
X? 정답은 O입니다.
O인가? 아! 그딴 걸로 뭐 날씨를 구분하다니. 일기예보를 뭘로 보는 겁니까?
어떻게 보지?
나도 X일
나도.
야.
만만치 않은데요, 문제가?
되게 신기하다. 어려, 어려. 커피를 좋아하는 정 실장님 같은 머리는 심장 질환이 나타날 확률이 크다?
대머리는 심장 질환이 나타날 확률이 크다는 얘기예요?
네. 네.
대머리는 심장 질환이 나타날 확률이 크다. 오.
음?
이게 머리털이 없으니까 피부가 노출되잖아요. 그럼 추우면 막 혈관이 줄었다가 늘어나는 게 느껴져. 어, 뒷, 뒷골 땡긴다 그러잖아. 그게 느껴져.
한 번만 진짜 딱 기회를 더 드릴게요. 이거 약간 토 먹고 토하셨다 하셔가지고. 아 진짜 저 너무 아니 나 진짜 아 진짜 너무 걱정돼가지고 제가 네, 한 번만 기회를
어디서 약을 팔고 그래.
믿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완전.
둘, X?
셋.
정답은 O입니다.
마음을 굳건히 먹으셔야 돼요.
굳건히 먹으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럼.
어, 무슨 사기꾼하고 같이 다녀. 아이돌의 사기꾼이야.
자, 한 문제 더 가겠습니다. 커피는 오래오래 볶을수록 더 맛있다.
에이. 하나, 둘, 셋, X. 이건 아닙니다. 이건 아닙니다.
음, 정답!
아. <laughs> 이 사기꾼 같으니라고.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지독하구만.
<laughs> 커피를 좋아하는 정 실장님 같은 대머리 남성이 사회적으로 더 성공한다. 오. 오.
오.
과연 그럴까요?
이거, 이건. 아, 오.
오.
어.
정답은 오입니다.
아, 아. 대머리들이 부자가 많아요.
오,
아마존 사장도 대머리잖아.
네.
음.
대머리들이 많아.
이번엔 약간 역사적으로 가서 고종은 커피를 즐겨 마셨다.
아, <laughs> 이건 알지. 이건 왜 옛날에 영화도 나왔잖아. 네. 갑이라고. 고종이 그 황제가 돌아갈 때 거기다 그 독약 탄 게 저걸걸요? 갑이라는 영화에서 나온 걸걸요? 그 커피 먹다가 그런 걸로 알아서 오! 아, 이 정도 상식은 또 지켜가면서 가야죠.
네, 정답은 오입니다.
<laughs> 아직 디펜스인가?
대머리는 어머니의 유전자가 중요하다.
우리 엄마 대머리 아닌데? 어, X!
아...
저 아까 다 바꿨거든요.
바꿀 기회를 드릴게요.
아, 약팔이들 진짜.
아니, 근데 저는 안 믿어도 재은이는 믿을 만한 것 같아요.
맞아. 이 친구가 제일 지독한 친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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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아이돌이야, 사기꾼이야.
바꿀 기회를
아까 춤출 때하고 너무 틀리잖아, 분위기가.
재미를 뽑으려고 그런
아, 바꿀 기회 한 번 더.
자, 그러면 큐빅스 한 번 더 믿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
한 번만 더 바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이야?
한 번만 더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싸웠던 적 있던가?
저희 큐빅스 믿어보십시오.
아, 믿어보세요. 저 한 번만 믿어보십시오.
지금 믿- 당신 믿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믿어보십시오.
자, 그러면 X?
네, 정답은 O입니다.
아, 저 진짜 몰랐어요. 아, 저 진짜 몰랐어요. 재은이가 저 진짜 몰랐어요. 아, 이유, 이유.
한 문제 몇 개 맞췄죠? 하나, 둘, 세 개 문제
아니요, 저
틀렸습니다.
이번에 한 개만 맞추면 통과한 거죠?
네.
맞아요?
아.
역시 커피는 너무 잘 맞추셔서 큐빅스 문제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게임이 또 박진감 있어야 되니까.
야, 죽, 죽으라고 하는 게임이군요.
어, 팬이라고 하시니까.
어...
이제 최근에 이제
아, 최근에. 음.
팬이 돼, 팬은 되 중이다라고.
네. 저희가 오늘 오프닝 때 Hello Summer 무대를 보여드렸었는데 그게 과연 몇 월에 나왔을까요?
네.
십이분의 일. 아, 후하다.
와, 진짜 후하다.
진짜.
하나, 둘.
Hello Summer잖아.
네.
그러면 칠월? 이런 내 생일이 있으니까?
어, 칠월?
칠월. 여름이잖아.
어, 칠월?
뭐 육, 칠, 팔월 중에 칠월?
팔월?
아, 팔월?
아, 팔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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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팔월에 한 표. 팔월. 팔월이다.
팔월? 팔월로 가시나요?
네. 어.
아니야, 칠월로 할게요.
아, 칠월?
어, 칠월로 할게요. 칠월로.
아, 오케이, 오케이.
칠월?
어, 칠월. 칠월 고정.
칠월. 오케이. 아, 큐빅스의 Hello Summer는 칠월에 나왔다.
여름이니까.
정답은 하나, 둘, 셋, X!
뭐야? 왜, 왜 X인데?
저희는 구월에 나왔어요.
Hello Summer인데?
네.
그건 가을이잖아.
그게 또 의미가 있거든요. 안녕과 굿바이를 동시에 얘기하는.
그렇죠, 그렇죠.
어, 사기꾼들 같은.
아,
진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마지막 한 문제.
마지막 한 문제. 여기에 이제 저 국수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달려있어요.
느낌이 안 좋아. 계속 이런 거 할 때마다 느낌이 너무 안 좋아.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저희 Hello Summer 뮤비를 보셨다 그랬잖아요.
네, 봤습니다. <laughs> 그거 히어로 촬영했잖아요.
어, 맞아요.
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그 뮤비에서 나왔던 현주 언니의 머리 색깔은?
어, 이렇게 힌트 힌트 지금 보시면 되세요. 약간 좀 비슷해요.
지금하고 비슷해요.
네.
갈색.
아, 생각을 해보셔도
비슷한데, 아, 비슷한데. 조금 비슷한데. 아,
금색.
어, 금색. 어, 가능성 있어요.
금색.
아니면 갈색.
자, 저희가 이걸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금색.
금색.
아, 좋아요, 좋아요.
금색.
저희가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X!
뭔데, 뭔데 왜?
현주 머리 파란색.
그러니까 지금하고 비슷하다 이거. 오 지금하고 비슷하다 이거랑.
진짜.
이 말이었
약장수네. 큐빅스 약장수야.
네, 네, 맞아요.
지금 이 옷 색깔이랑 비슷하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천이십일 프레스나인 New Line. 웅장하지만 디테일하고 터프하지만 감각적이다. 극과 극에선 이천이십일 미션 두 마리 토끼를 잡아라. What's next? 카페를 꿈꾸는 자 프레스나인에 install하라. Subscribe to Press nine.